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BJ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6월 또 오늘 벌써 1일이죠. 오늘 신규 업데이트 소식들 좀 공개를 좀 해볼까 하는데 좀 많이 나왔어요. 자, 이것저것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저 그동안 맨날 다들 많이 원했던 거, 뭐 혜자스럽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다들 많이 바랬던 게 뭐야? 대표적으로 뭐지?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바랬던 거, 황금증폭서죠. 내 꼭지를 바란다고? 쟤 뭐야 이거? 자, 여러가지 이런 신규 이벤트 소식들, 자, 증폭서 요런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우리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 안트베르 육체로 가면 딱 가서 어떤 게 나왔나. 스킬 칭호, 맞아. 스킬 칭호는 이번에 그 어린이날 패키지 끝나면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봐봐 얘들아, 요거 궤도 시리즈 끝나면 나오지 않을까? 야, 겐트 이 친구도 항상 쫓아다니는데? 이게 뭐야? 우리 겐트 이 친구. 어? 자, 우리 보자면 여기에, 자, 6월달 이벤트 소식이에요. 자, 주사위만 굴려도 뭐야, 대내의 전두엽이 뭐 왔다 갔다 한다는? 자, 봐봐. 모두의 군대 이벤트네. 자, 이때부터 저녁까지 모두의 군대 6월 한 달 동안 아라드에서 밀리터리 라이프를 즐기고 순수한 황금 증폭서, 증폭복원을 받아가십시오. 모두의 마블도 아니고 모두의 군대. 이봐, 주사위 누가 굴렸나? 전해진 선 언제 받을 수 있을까? 자, 전국 기간은 한 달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대상은 계정 단위로 17레벨 이상 모험가들. 뭐 대부분 여기 있는 친구들 다 해당되는 거냐. 17레벨은 뭐 하루만 찍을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뭐 간단하네요. 자, 매일 모두의 군대 이벤트 판을 열고 주사위를 굴리면 됩니다. 되게 단순하네. 자, 매일매일 기본 1회고 추가 3회. 하루에 총 4번 돌릴 수 있다는 거네. 그리고 PC방에서는 수통을 반으로 소모하고 2배라고? 야, PC방에서 굴려야겠네. 자, 가지마, 토그야. 어디가? 오늘 1등 공연, 야, 이 자식 어디가? 응? 자, 둘. 주사위를 굴린다. 세리아방에 있는 뭐 PX 안내에서 뭐 아이콘을 클릭하면 참여가 가능하다 하고요. 수통. 수통이 필요하다 이거네. 수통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로도를 90을 써서 4번, 하루에 4번 굴릴 수 있네요. 집 기준에서. 자, 보상은 뭐 말 그대로 뭐 이렇게, 오, 황금증폭서, 증폭보호권, 크로니클 상자도 있네요. 자, 말판 한 바퀴를 돌 때마다 이게, 여기서 요거를 한 바퀴 쭉 이렇게 돌고 오면은 말판 하나를 주는 거네. 순항증 되게 좋은 거지. 자, 이렇게 한마디로 말판을 20번 돌면은, 자, 여기 보이지 얘들아?
20개짜리 순항증을 살 수가 있고, 증폭보호권 6개밖에 안 하네. 크로니크 세트 상자 4개밖에 안 하고요. 레아 변경권, 이것도 뭐 싸네. 4개. 아바타 변경권, 이건 뭐 구득이고, 이건 뭐 상합은 솔직히 바꾸는 데 없을 거 아니야. 이벤트가 해제지, 그치? 6개면 뭐 금방 돌리지. 자, 그리고 슬롯 확장 킷, 이것도 좋아. 이건 3개밖에 안 먹네. 어허. 이거는 3개. 자, 그 다음에 위장크림 뭐야? 어? 상자를 열면 직업별 위장크림 아바타? 야, 위장크림 아바타는 뭐냐? 이거 낀 사람들이 있어? 자, 그리고 K2 소총박스 뭐야? 사용시 common 등급의 K2를 획득할 수 있다고요. 교환 불가의 무제한, 무해제한. 자, 그리고 수류탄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진짜 말판에 4개 있어요? 오케이. 20바퀴 안 돌아도 된다고 하네요. 미안해요. 더 편하네, 그러면. 자, 말칸 소모품 보상은, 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전역증서. 아까 이거를 20개 모으면은 황금 주포스 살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맛별. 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별이 나오네, 별. 우리 별. 그 다음에 순헬치킨. 야, 피로도 30회복 시켜주는 순헬치킨 게이득. 오. 그리고 수류탄은 데미지를 무려 1000만이나 준다? 이것도 오지는데? 허허. 자, 수류탄도 아주 오지죠? 그 다음에 월급봉투. 월급봉투는 말 그대로 사용시 코인이 2개. 야, 휴가증은 뭐야? 공캐이속이 25% 뭐야? 지속시간 쿨타임 1분? 야, 이 휴가증이 대박인데? 이거 휴가증 대박인 것 같다? 전역증서를 제외한 아이템은, 오. 야, 휴가증 입원했다면 황홀경 풀 세트 그냥 맞추는 거네? 야, 잠깐만. 이번 이벤트의 핵심. 휴가증이네. 계정귀속인가? 교불인가? 저거를 많이, 계정귀속이야. 휴가증을 많이 따놔야 되겠네, 이거. 휴가증이 개 좋은 거야. 황홀경 말 그대로 상시 황홀경이네요. 무려 2년 동안이나. 이야. 자, 휴가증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컨셉에도 잘 맞췄어요. 그치? 우리가 휴가 갈 때, 휴가 가고 싶을 때 막 이런 게 공캐이속, 빨리, 빨리 가고 싶은 마음. 자, 그 다음에 뭐야? 말칸 버프 보상은 뭐죠? 군입대의 축복. 오? 버프는 해당 칸 도착 시 캐릭터에 바로 적용이 되면 dungeon 한 판만 적용. 개좋네. 이거 먹으면 정말 에픽 드랍률이 올라가요? 오늘 소마, 그럼 한마디로 이거 말칸 버프를 돌릴 때는 자기가 지역 파티를 돌아야 되는 캐릭으로 해야겠네. 그리고 위문 공연의 축복. 그리고 그리고 외박의 축복. 그리고 진급의 축복. 아니, 그래도 이거 많이 모아놓으면 중요할 때 쓸 거 아니야. 되게 좋은 거지, 얘들아. 휴가증 어차피 계정 귀속이면 많이 여러 개 모을 거 아니야. 이거를 팍팍 쓰면 되는 거예요, 2년 동안. 수련의 방에서 쓸 수가 있죠. 수련의 방. 개이득이죠. 자, 진급의 축복. dungeon 클리어 경험치가 100%가 올라가고 사냥 경험치가 또 50%. 자, 여기서는 이게 제일 좋네. 맞지? 이거 말고 다른 거는 뭐 별로 같은데? 요게 좋아 보입니다. 요거. 군입대의 축복이 일단 좋아 보이고. 야, 이건 뭐야? 스페셜 이벤트는 02군번 세리 아재가 만나러 갑니다. 어? 뭐야? 자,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 자 보세요. 2019년 2년 맞아요. 2년 맞습니다. 크흠. 잘 모르시는 건, 나 나쁜 게 아니죠. 예, 친절하게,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부끄러운 게 아니죠. 모를 수도 있죠. 괜찮아요. 2019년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굉장히 길죠. 자, 그리고 이거 뭐예요? 던파 페북직인 세리 아재가 현역병 모험가를 대상으로 7월 중에 면회 휴가 전역 가능한 군인의 사연을 받아서 진짜 만나러 간다고요? 실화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이벤트야? 어머, 이거 자, 모두의 군대, 호국 보훈의 달. 이게 뭐죠? 호국 보훈의 달 6월 아라드 세리아제가 만나러 갑니다. 지금 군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 모험가님들의 조상 중에 군번이 세리아 아재가 만나러 가서 뭘 줘요? 잊지 못할 추억을. 자, 과연 뭐를 주는 거죠? 아, 그래요? 자, 일단은 여기, 야, 여기서 근데 우리 친구들은 해당 사항 없잖아. 야, 세리 아재 남자 아니냐? 남자잖아. 맞잖아. 02군번이면 씨, 나보다 나이 더 많은 아재인데, 10 아재인데? 세리 아재면 내가 06군번이니까 나보다 최소 4살 많다는 거 아니야. 그럼 몇 살이야? 36? 36이면은, 야, 아니, 갈 거면은 여직원을 보내야지. 아니, 갈 거면 여직원 보내야지. 던파 이쁜 여직원 없나? 여직원 보내서 같이 서로 데이트하고 얘기하고 하면 좋지. 띵진이가 직접 가? <laughs> 띵진이는 36살에 그 형님은 36살이 아닐 텐데 40대일 텐데. 동안이라 그러신가? 자, 그리고 이벤트 이거 뭐예요? 모두의 군대 뭐 설문조사는 뭐 주나요? 쉬운 편이다. 군생활, 군시절 추억이 떠오를 정도이다. 자, 이벤트 보상은 어땠나? 나에게 꼭 필요한 보상이었다. 자, 네오프 운영자분들, 분들 화이팅. 자, 이게 뭐 설문조사 내용도 있네요. 난이도는 그치 쉽고. 자, 의견들을 보자면은 전체적으로 난이도는 쉬운 편이다. 이벤트 컨셉, 군시절이 잘 떠올랐다. 이건 반짝이면 해주세요. 에어비스 아프리카 유튜브 잘 되게 해주세요. 별풍선 제일 많이 받게 해주세요. 필요한 보상이었다. 운영자분들 화이팅. 다른 설문조사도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뭐 오늘 요 이벤트가 새로 나왔고, 그리고 뭐야, 액션 토너먼트, 6월 10일부터 7월 9일까지 열리네. 자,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액션 토너먼트. 이건 뭐야? 자, 서머. 야, 그래도 스프링 시즌, 서머 시즌, 뭐 가을 시즌 해가지고서 계속 하긴 하네. 아닌가? 야, 액토는 보통 1년에 원래 두 번 하지 않냐? 근데 이번에는 늘어났나? 자, 봄에 이어서 바로 여름으로 한 번 더 하고, 챌린저스, 마스터스, 파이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챌린저스는 50만 세라, 그리고 마스터즈는 50만 세라, 파이널 우승하면 1,500만원 더하기 1,500만 세라. 뭐야? 상금을 1,500만 세라에 1,500만원을 주네? 야, 결투장 잘하는 친구들은 또 여기 출연해서 또 상금 따갈 수 있었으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물론 솔직히 던파는 이 결투장으로 먹고 살기는 힘들어. 인정하지? 사실 엄밀히 말해서 결투장이 많이 좀 옛날보다 죽었어요. 많이 죽고 e스포츠로서 대한민국에서 값어치는 지금 없어요. 근데 이거 하는 이유가, 이걸 내가 물어보니까 그거래요. 중국 때문에 한국에서는 말 그대로 명맥을 이어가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안 하죠, 요즘은. 좀 약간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결장은 한국에서는 솔직히 거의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워낙 또 한국 그 결투장 유저들 뭐 관심이 많고 하기 때문에 명맥을 또 잇기 위해서 많이 한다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다시 한번 또 여러가지 액션 토너먼트 또 그래도 한국 선수들이 또 중국 선수들을 10압살하고 가지고 노니까 그런 것 때문에 기량은 한국이 좋은데 인기는 중국이 많다는 거. 그래서 한국 선수들이 실제로 보면은 중국에서 방송을 많이, 한국에서는 솔직히 좀 결투장 방송이 좀 잘 안 되니까 보통 중국이 에이전시랑 계약을 맺고서 거기서 방송을 많이 한다 합니다. 통역사를 한 명 구해가지고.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또 새로 나온 업데이트는 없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꼭 말해주고 싶은 게 이거 뭐야?
자, I love it. PC방 이벤트. 야, I love it 이거 싸이 의식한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이벤트가 이거는 사실 뭐 좀 나온 지 됐지만 지난주에 나온 건데 이것도 설명 지난주에 내가 설명 안 해가지고 해줄게. 이거 뭐야? I love it. 어? 싸이를 의식했네. 자, PC방 이벤트야. 자, 여기서 일단 이번 PC방 이벤트의 목적을 자, 말해줄게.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이 PC방 이벤트가 왜 중요하냐면은, 자, 잘 봐봐. 이거는 똑같아. 별거 없지. 2시간, 하루에 2시간씩 하면은 지역 파티를 줘. 자, 누적 보상을 봐봐. 창고 학채권 쓰레기야. 크로니클 40시간 쓰레기야. 근데 이거 봐봐. 60, 80을 봐. 자, 얘들아, 팩트를 얘기할게. 이제 네오플이 영혼 조각을 달마다 2개씩 줘. 벌써 지금 4개를 획득할 수가 있죠. 할 수가 있죠. 지난달에 2개, 이번 달에 2개에서 벌써 4개를 줘. 다음 달도 주겠지? 자, 이걸 주는 이유가 뭘까? 자, 네오플이 응토니움을 PC방에서 뿌리기 시작했어요. 이 말은 뭐다? 안토는 이제 최종이 아니다. 자익이 옛날보다 맞추기 더 쉽게 우리가 도와주겠다. 자, 이 이벤트를 가지고 유추를 해보자면은 그러면 뭐가 되겠어? 루크 다음에 무슨 raid가 나와? 프레이나 시로코 raid가 나오겠죠? 프레이나 시로코 raid가 나오면 다음 차례는 모노리움을 이렇게 똑같이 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이 이벤트가 안톤이 최종일 때 했으면은 유저들이 많이 반발을 일으켰겠지. 근데 지금 봐봐. PC방에서 이렇게 응토니움을 퍼줘. 여기서 반발, 여기서 이거 이렇게 준다고 반발 일으키는 애 없어? 한 명도 없어요. 맞죠? 나도 그래. 당연히 이거 줘야 되는 이벤트야. 이런 거 좋은 이벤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론상으로, 자, 운 좋은 애는 앞으로 영조, 자, 운빨 기준, 각톤 피방 raid 매일 돌면 4달이면은 20개 모읍니다. 4달이면 영조 8개를 일단 PC방에서 먹고 들어가. 12개만 모으면 돼. 4달 동안 12개 모으기 힘들어? 할만해. 충분히 모아. 모으고도 남지. 정말 재수없는 새끼 아니면은 무조건 모아요. 지금 보니까 이 이벤트를 단발성으로, 난 솔직히 지난번에 단발로 할 줄 알아서 이번에 또 했어. 다음 달에 또 하겠지. 계속 할 것 같아. 앞으로 달달이 그냥 한 달, 한 달마다 달달이 할 것 같은데. 자, 4달이면은 무려 영조를 8개를 먹고 시작해. 심지어 이 이벤트가 뭐 계속 앞으로 나중에 뭐 계속 한다고 치면은 PC방 동안 1년 동안 PC방에서 게임만 해도 영조 20개를 받네요. 해자 아닌가요? 근데 PC방 가격 보통 얼마야? 한 달이면 얼마냐? 80시간에 8만원. 8만원에 영조 2개. 피방 유저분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비싸요? 그래요? 그럼 보통 몇 시간이 적당한 것 같아요? 다들, 10,000원에 14시간? PC방에서 80시간이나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자, 그럼, 한 달에, 그럼 저기, 얘들아, 다음 달도 이거 하겠지? 지금 느낌이 나는 이거를 앞으로 최소 6개월은 할 것 같아. 애들 이거 보니까 이거 하니까 반응이 좋아서 PC방 많이 가니까 하는 것 같은데, 6개월이면 최소 0조 12개. 나는 괜찮다고 보는데, 0조 12개면? 500원에 2시간이면 뭐 PC방 무슨 손해보고 하냐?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보자. 모두의 마블. 자, 주사위를 던져서 뾰로롱.
받는다. 실시.
더블! 야,
보급 나왔습니다.
월급 봉투 나왔고요. 한 번 더 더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뭐야?
버프를 받는다. 실시.
요 더블로 뜨면 한 번 더 할 수가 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거 계속 돌리면은 뭐, 야, 여기서 월급 봉투도 있고 휴가증도 있고 이게 주는구나. 맛별. 수류탄, 휴가증, 월급 봉투, 수늘치킨. 자, 사실 버프 보너스는 별 의미가 없는 건데, 이건.
조종하겠습니다.
영창도 있어, 영창? 영창 봐봐. 영창은 뭐야?
입장합니다.
저녁에서 15일이 가산된다고? 영창. 현병대가 영창으로 끌고 갑니다. 이거 슈넬치킨 같은 거, 이거 수넬치킨 빨리 먹고 싶네, 그치? 게이드. 자, 내가 받은 보상을 볼까?
조종하겠습니다.
코인이 2개 충전됩니다. 자, 이걸 써보자. 이거 좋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업데이트 소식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공황증도 많이 풀리겠네. 아! 자꾸 미안해. 그리고 오늘 새로운 것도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 이거. 자, 오늘부터 이렇게 모험단 상점이 하나 나왔어요, 얘들아. 봐봐. 여기서 레벨업권부터, 야, 레벨업권은 뭐야? 왜 이렇게 퍼주냐? 어머, 11, 야, 부캐 육성하기 엄청 편하네? 이거 10레벨에서 15개 사면 25레벨 하루만에 되고, 30에서 49레벨 이것도 하루만에 되고, 50에서 69 5개, 이건 잘 안 주네. 70에서 85 2개. 업적 퀘스트, 야, 이건 왜 하나밖에 안 줘? 이거 무조건 받아야겠네, 이거. 업적 퀘스트 이거 다 받아야지. 그리고 각성 클리어권, 야, 이것도 좋고요. 한마디로 이 피로도만 이거를 계속 채우면은 자동으로 받는다는 거네. 이제 부캐 육성을 계속 장려를 하네요. 자, 던파. 앞으로 추후에 심지어 더 추가가 될 것이고, 상품의 구매 제한도 또 매달 1일. 나중에 설마 이거 모험단에서 뭐 이거 내일 레이드 입장권도 팔려나? 아주 기대되네.